외곽을 잘 정리하면서 칠하는 습관은 너무 좋은데 이게 톤으로 느껴져야 그림에 입체감이 생기거든? 여기서 드로우를 한번 할게요. 덩어리를 잡아주고 여기는 1번 톤으로 외곽을 지금 선으로 잡혀 있으니까 톤으로 조금 더 만들어 줄게요. 그거를 하고 나서 이제 조금 정교하게 잡아줄게요. 덮고 나서 그 다음에 1번 톤 베이스 위에 3번 톤으로 질감을 연결할 수 있으면 조금 같이 해줘도 괜찮아.
나무랑 비슷한 건가?
맞아요, 맞아. 그리고 이제 이 결을 할 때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결이기는 해. 근데 이걸 다 묘사하면 여기에 색깔이 어때? 어둡게 덮여버리지. 그러면 어디만 해주냐? 시작과 끝부분만 딱 묘사해주면 나머지는 화이트로 살짝 건드려주면 돼요.
끝부분?
그리고 붓에 긴 쪽과 짧은 쪽 어디가 더 물감이 진하게 나오는 쪽이라고 했죠?
네. 긴 쪽.
그쵸, 맞아요. 그러면 방향을 당연히 긴 쪽이 바깥쪽으로 가게끔. 근데 너무 덮일까 봐서 걱정스러워서 선으로 먼저 마감을 한 것 같은데 모든 붓은 이렇게 했을 때 잡히고 풀리고가 있거든? 근데 이 잡히고 풀리고 했을 때 여기도 조금 톤이 진한 편이죠. 화이트를 붓 뒤쪽에다가 살짝 묻혀주시고 앞쪽에 뾰족한 쪽에만 물감을 많이 해서 여기서 수평으로 개주는 거야. 그러면 어때? 이런 느낌이 나와요. 우리 한번 연습해 본 적 있을 거야. 외곽을 잘 정리하면서 칠하는 습관은 너무 좋은데 이게 톤으로 느껴져야 그림에 입체감이 생기거든? 그리고 또 반대쪽 할 때는 어때? 뾰족한 쪽, 어두운 쪽이 일로 와야겠지? 이쪽 방향으로 이제 그리드에만 맞게 얹어주면 자연스럽게 밝은 톤이 만들어져. 그래서 여기 위에는 어차피 많이 가려지니까 그냥 이렇게만 있는 척만 할게요. 또 그 다음 톤에 올리고 두께 부분도 이렇게 딱 해서 두께는 어차피 빛을 못 받으니까 여기는 이렇게 깔끔하게 메꿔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사실은 이렇게 톤으로 덮어놓고 생블랙이 여기 가면 되니까 이거는 이제 어때? 여기서 드로우를 한번 할게요. 덩어리를 잡아주고 묘사할 때는 어디랑 어디만 하자고? 시작과 끝부분, 그쵸? 모서리의 시작 살짝 건드리고 이 물감과 만나는 부분이 이제 끝이니까 끝부분 살짝 건드려서 톤 쪽에서 느껴지는 거 살짝 건드리면은 또 진행이 끝나는 거고, 가볍게 얘도 마찬가지 시작 쪽 살짝, 끝쪽 살짝, 그리고 이제 물감이랑의 경계. 왜냐면 지금 얘와 얘가 명도가 좀 비슷해. 그럼 끊어줄 수 있는 약간의 얇은 그림자로 살짝 가는 거지. 자, 붓 손잡이는 무슨 색? 원래 검은색, 그치? 그러면 검정색이니까 어둡게. 항상 나는 얘가 이렇게 꺾임이 있잖아. 그럼 이 모서리에서 이렇게 잠깐 끊어준 다음에 brushing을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그리드에 맞게 그냥 차분하게 올리세요. 여기는.
날개 뿌리 쪽으로 가면서 약간 그라데이션 톤 변화가 있으면은 아주 좋아서요.
네, 진해진다고.
그리고 무늬 들어가면 되게 금방 예뻐지거든요. 이 영역만 살짝 이렇게 떨어뜨려서 날개를 밝게 잡아주고 오히려 뒤에를 조금 더 어둡게 눌러서 차이 주면은 충분히 명도 차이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나비는 여기 윗날개 쪽만 살짝만 잡아줄게. 어차피 그러고도 더 표현이 돼야 돼가지고 나비마다 무늬가 좀 다르잖아.
저 역할이라고.
그래서 그냥 느낌만 잘 맞으면 될 것 같아. 할 때도 이 선도 굵기가 약간 어떤 게 좋을까?
네. 불규칙적인 게?
맞아요. 정확히는 이런 모이는 부분은 조금 더 도톰하게 딱 잡히는 게 예뻐요.
아, 돌처럼 잡는 거고.
맞아요. 오, 돌 기억하네. 덩어리를 먼저 약간 아래쪽이 어둠이니까 묶어놓은 다음에 지금 수연이가 해놓은 게 밝은 톤이죠. 내가 누른 거는 어두운 톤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면 그냥 3번 톤으로 풀면서
이렇게 이론은 잘 알고 있는데 왜 실천을 못할까?
<laughs>
배에다가 주름 있고.
맞아요, 맞아요. 그냥 가볍게.
왜 있지?
<laughs> 다리는 사실 저 얇은 안에서 덩어리 다 줄 거 아니니까 그냥 라인으로 어둡게 그리면 되고, 이제 어차피 이 뒷날개는 많이 안 보이기 때문에 테두리만 해주고 여기 아래 이제 무늬 해주시면 되고, 맞아요.
아, 그리고 요거.
이 느낌으로 이제 한번 톤 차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